안녕하십니까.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 코리아 기획운영팀장 고영석입니다. 어, 본 영상은 허스키 트랙데이에 참가하시는 참가자분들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안전하게 서킷 주행을 즐기실 수 있도록 필수적으로 알아야 될 기본사항들을 안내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어, 기존에는 오프라인 선상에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십구 방역지침 및 사회적 거리두기 방침에 따라서 저희가 온라인 교육자료로 대체하오니 꼭 필히 숙지하시어 어떠한 불이익이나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내용은 허스키 트랙데이에 국한된 내용입니다. 타 트랙데이라든지 다른 경기 규정과는 차이가 조금 있으니 참고하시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순서로 허스키 트랙데이에 참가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준비해 주셔야 할 장비와 차량 검차 사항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트는 가죽 재질로 된 원피스 레이싱 슈트를 원칙으로 합니다. 헬멧은 풀 페이스 헬멧이 원칙이며 턱끈은 더블 D-ring 타입으로 체결되는 방식만 허용됩니다. 부츠는 정강이를 덮는 레이싱 부츠를 착용하셔야 하고요. 허스키 트랙데이에 참여하시는 motard 타입의 유저분들은 D-ring 타입의 full face motard 헬멧도 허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motard 타입의 레이싱 부츠 또한 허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은 복숭아뼈를 덮는 가죽 재질의 레이싱 롱 글러브 착용이 필수사항입니다. 등 보호대는 하드 타입의 별채식 보호대를 사용하셔야 하고요. 슈트에 내장된 소프트 타입의 등 보호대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가슴 보호대 또한 하드 타입 보호대를 꼭 착용하셔야 서킷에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참고로 헬멧에 장착된 블루투스 및 액션캠은 안전상 모두 탈거하셔야 하고요. 액션캠은 차량 장착만 가능합니다. 단 차량에 장착된 액션캠은 사진과 같이 어떠한 상태에서도 바이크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캠과 거치대 브라켓 모두 와이어 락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차량 검차 사항입니다. 차량의 세팅은 관리받으시는 허스크바나 모터사이클 코리아 딜러점을 통해서 작업을 받으실 수 있고요. 첫 번째 검차 사항은 비산방지 테이핑입니다. 비산방지 테이핑은 서킷에서 차량이 전도되었을 시 라이트나 등화장치, 파편이 다른 주행 차량의 이 차 사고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이렇게 테이핑을 그림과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두 번째 사항은 와이어 락 및 오일류, 볼트 토크 조임 작업입니다. 사공일 모델과 칠공일 모델은 오일 주입구가 보시는 것과 같이 플라스틱 캡 타입입니다. 이 부분에 작은 구멍을 뚫어서 주행 중에 진동으로 인해서 이 오일 캡이 빠지지 않도록 와이어 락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볼트 토크 조임 확인입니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일 필터 캡과 오일 드레인 볼트를 적정 토크로 조이시고 마킹을 해주셔야 합니다. 각종 볼트에 따른 적정 토크 값은 지금 보시는 리스트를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 작업을 해주시는 분들은 잠깐 이 화면에서 포즈를 걸고 적정 토크 값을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차량과 장비에 대한 사항들은 행사 직전 아침에 실제로 눈으로 확인을 다 할 것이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켜지지 않은 차량이나 참가자분들은 서킷 주행이 불가능하실 수 있음을 염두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영암 KIC 상설서킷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실제 주행 영상을 확인하면서 중요한 부분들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교부제 영상을 지원해주신 에이디티 레이싱팀과 케이엠피지 안동철님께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스인 방법과 피트 로드 주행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인을 하기 위해서는 피트에서 코스로 나가는 작업이 필요한데요. 이때 사용하는 공간이 pit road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pit road는 왼쪽에 signboard area, fast lane, service lane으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전체 구간을 통틀어서 pit road라고 합니다. 이 pit road에서는 절대 역주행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진과 같이 코스로 진입하기 직전에 오른쪽에 공간이 있습니다. 코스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pit road에서 차량의 이상 증상을 발견하신 분들은 절대 역주행이 아닌 이 입구 쪽에서 피트동 뒤쪽으로 돌아서 피트로 복귀해 주셔야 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피트에서 pit road로 올라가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왼쪽에서 진입하고 있는 차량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주셔야 하고요. 서킷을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이 구십 도에서 사십오 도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fast lane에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pit road 뿐만 아니라 전 서킷 구간은 무조건 일방통행입니다. 단 일 미터도 뒤로 움직이실 수 없음을 염두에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서킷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여기 코스 입구에 이 신호등이 보이실 겁니다. 이 항상 이 신호등에서 오피셜 부분 분들이 장비라든지 차량에 대한 상태를 점검을 마지막으로 하고 코스로 진입하게 되니까요. 이 신호등 앞에서는 꼭 정차를 했다가 오피셜의 통제에 따라서 코스로 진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 신호등이 빨간색으로 불이 들어와 있으면 절대 코스로 진입하실 수 없음도 알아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코스로 들어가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연석을 따라서 쭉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이 연석 끄트머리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봉이 하나 서 있습니다. 이 봉 이후에 일 번 코너 바깥쪽을 통해서 코스로 진입을 하실 수 있고요. 이 봉까지 오는 과정 속에서 뒤쪽에서 주행하고 있는 차량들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하고, 뒤쪽에서 일 번 코너로 진입하는 차량이 있다면 그 차량을 먼저 진입을 시킨 후에 일 번 코너의 바깥쪽 라인을 통해서 안전하게 코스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어, 라이센스 주행을 비롯해서 이 매 세션 처음 들어가는 첫 바퀴나 두 번째 바퀴는 웜업 주행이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저희 트랙 데이에 오시는 분들은 타이어 워머를 사용하지 않는 어, 라이더분들도 있으시기 때문에 꼭 첫 바퀴에서 한 세 바퀴까지는 본인의 실력이 백 퍼센트다 하면 첫 바퀴 때 뭐 사십, 오십 퍼센트, 두 번째 바퀴 때 오십, 육십 퍼센트, 어, 세 번째 바퀴 때 칠십, 팔십 퍼센트 이런 단계적으로 차량과 라이더의 몸 상태가 서킷에 적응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서킷에 진입하면 본격적인 주행이 시작됩니다.
서킷 주행 중에는 주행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운영본부의 지시사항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면서 서킷을 주행하셔야 하는데요. 이 운영본부의 지시는 각 코너 진입부에 위치한 포스트에서 깃발로 신호가 나옵니다. 깃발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할 환기, 적기, 녹기, 체커기에 대해서 영상으로 말씀드리고 나머지 신호기는 라이선스 교육 때 확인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포스트에서 환기가 발령되면 그 구간에 사고가 발생해 있다는 뜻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추월이 금지되어 있고요. 블라인드 부분을 지나면 분명히 사고 시점이 있다라는 인지를 하시고 조심히 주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때로는 이 환기 두 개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발령이 되는 때가 있는데요. 이때는 앞 차량에 대한 추월뿐만 아니라 속도 또한 감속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 환기 구간은 그 사고가 발생된 코너 부분에서 발령이 되고요. 이 환기 구간의 해제는 녹색기로 발령이 됩니다. 녹색기가 발령된 포스트를 지나면 다시 정상적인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적기 발령 상황입니다. 적기 발령은 굉장히 큰 사고가 서킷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전체 서킷에 있는 선수분들이 천천히 주행을 하셔야 하고 무조건 피트로 복귀를 하시라는 신호입니다. 적기가 발령되는 순간 주변 상황을 확인을 하고 속도를 최대한 늦춘 상태에서 나머지 코스를 주행을 하신 후에 피트로 무조건 복귀를 해주셔야 합니다. 피트로 복귀를 하신 후에 운영본부의 지침에 따라서 다음 주행에 대한 부분을 안내받으시면 됩니다. 체커기는 해당 세션의 종료를 알리며 마지막 코너를 탈출하여 메인 스트리트에 진입하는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체커기를 확인하시면 남은 코스를 한 바퀴를 주행을 하시고요. 피트로 복귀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서킷에서는 역주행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체커기를 확인을 하셨다고 해서 뒤로 주행을 하시거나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 남은 바퀴수 한 바퀴를 돌고 피트로 복귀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체커기가 발령이 되었음에도 체커기를 확인하지 못하고 계속 주행을 할 경우에는 더블 checker로 간주되어서 다음 세션이나 남은 세션 주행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꼭 매 랩 돌 때마다 메인 스트리트 구간에 있는 메인 포스트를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트로 들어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하냐? 피트로 들어오는 경우는 다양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체커기를 발령을 받고 세션이 종료가 돼서 피트로 복귀하는 경우가 있을 것이고요. 타시는 도중에 차량의 이상 증상이 발견이 돼서 피트로 복귀해야 되는 상황도 발생이 됩니다. 또한 타다 보면 한 세션을 다 채우지 못하고 체력적인 한계가 있어서 피트로 복귀해야 되는 상황도 발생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피트로 들어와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it in을 하기 위해서는 팔 번 자이언트 코너를 탈출한 이후부터 속도를 줄이시고요. 뒷 차량의 레코드 라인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최대한 우측 라인으로 서행주행합니다. 이 서행주행할 때는 후방에서 주행하는 차량의 상태를 확인하면서 구 번 코너와 십 번 코너를 최대한 우측으로 붙어서 피트 로드로 복귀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피트 로드에서는 최소 속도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불가능하고요. 이 들어오실 때는 구 번 코너 바깥쪽에서부터 뒷 차량에게 나는 pit in을 할 것이다 라는 의사표현을 해주셔야 합니다. 최대한 바깥쪽으로 서행주행하면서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어, 왼손을 들고 나는 pit in을 하겠다라는 의사를 전달을 해 주셔야지 서로 상호간에 사고의 위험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서킷을 타시다 보면 차량의 이상 증상을 확인하고 차량이 더 이상 운행이 불가하여 pit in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이 경우에는 안전하게 안전지대의 가장 바깥쪽 펜스까지 차량을 갖고 나오셔야 하는데요. 이럴 때는 뒷 차량의 레코드 라인 선상에서 슬립이 일어나서 차 충돌이 일어나지 않는 공간으로 차량을 배치해 주시고 안전 펜스 바깥으로 넘어서 나와 주시면 됩니다. 간혹 안전지대에서 차량만 세워놓고 멀뚱멀뚱 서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절대 안 되고 이 타이어 펜스를 넘어서 타이어 펜스 바깥쪽까지 나와 주셔야 안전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펜스 바깥에서도 헬멧을 비롯한 장갑, 장비류는 절대로 벗으실 수가 없습니다. 슬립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슬립이 일어날 시 가장 먼저 해주셔야 할 부분은 내 몸 상태부터 체크하는 것입니다. 일단 내 몸 상태가 어떤 상황인지 신속하게 판단을 하시고요. 거동이 가능한 상황에서 최대한 뒷 차량의 이동 동선을 확인하고 최대한 빠르게 안전지대 바깥쪽으로 몸을 대피합니다. 만약 아주 경미한 슬립으로 인해서 rejoin, 다시 서킷으로의 복귀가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될 경우에는 뒷차량의 동선을 확인하시고요. 뒷차량의 동선에 지장이 없는 상황에 차량을 안전지대 바깥으로 일단 끌고 나오십니다. 나온 상태에서 차량을 재시동하신 후 뒷차량의 동선을 확인해서 다시 서킷으로 복귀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차량에 대한 rejoin이 불가능하신 상태라면 차량을 놔두고 안전지대의 가장 바깥쪽인 안전 펜스 바깥쪽으로 몸을 대피해 주셔야 합니다. 이때 또한 장구류는 해제하실 수가 없고요. 펜스 안쪽이 아니라 펜스 너머 대피하셔야 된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허스키 트랙데이는 공도에서 누릴 수 없는 바이크 라이딩의 재미를 조금 더 안전한 공간에서 느끼실 수 있도록 마련한 자리입니다. 절대 경기가 아니기 때문에 과도한 오버페이스 주행이라든지 과도한 추월은 절대적으로 금물이고요. 타시다 보면 어쩔 수 없게 차량을 추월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서킷에서 안전하게 차량을 추월할 수 있는지를 마지막으로 확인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각 코너별로 주행 라인이 생깁니다. 이 주행 라인을 레코드 라인이라고 말을 하고요. 이 주행 라인에서 가장 바이크가 많이 누워져 있는 시점을 에이펙스, 코너의 선의 꼭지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코너를 진입하는 시점에서 내 앞에 차량이 있고 그 차량이 에이펙스를 지나기 전까지는 절대로 이 안쪽 라인으로는 추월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앞 차량을 추월할 수 있다는 거는 뒷 차량이 앞 차량보다 속도가 빠르다는 얘기인데요. 이 앞 차량이 에이펙스를 통과하기 전에 이 안쪽으로 뒷 차량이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사고가 일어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 앞 차량의 바깥쪽, 선의 바깥쪽으로는 추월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앞 차량과 뒷 차량의 극명한 실력 차이나 속도 차이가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뒤에서 추월하는 차량이 바깥쪽으로 추월하는 과정 속에서 앞 차량보다 속도가 늦은 경우 이 다음 코너로 들어가는 진입로에서 사고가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전한 추월 방식은 앞 차량의 주행 라인의 에이펙스를 지난 이후, 그 이후에 차량을 추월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경쟁, 레이싱 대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지식을 기반으로 서로를 배려하고 주행을 하셔야지 사고의 위험을 미연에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응용된 헤어핀 구간에서의 차량 추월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트랙데이에서는 이 헤어핀 구간이나 코너에서 추월하는 일들이 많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행을 하다 보면 좀 극명한 속도 차이가 있는 차량들이 트랙데이의 성향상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이러한 상황에서 안전하게 차량을 추월하기 위해서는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앞 차량이 선회를 시작했다라고 한다면 그 차량이 에이펙스, 그러니까 감속 구간에서 다시 가속을 하기 직전까지는 절대 안쪽으로 추월을 하실 수가 없음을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트랙데이이기 때문에요. 코너에서의 추월은 최대한 자제해 주시고요. 본인의 시야가 완전히 확보되는 직선 구간에서 차량을 추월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부분들은 아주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서킷 안에서는 실력차, 배기량차, 차량의 성향차 이런 부분들로 인해서 차량이 겹치거나 추월해야 되는 상황들이 빈번하게 발생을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공도 주행의 버릇처럼 뭐 와리가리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백 퍼센트 사고로 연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서킷에서는 서로를 배려하고 내가 내 자신을 지키려는 노력만큼 상대방 차량에 대한 배려도 기반이 되어야 어, 안전한 트랙 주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전체적인 기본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나머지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는 라이센스 교육 시간에 더욱 많은 자세한 내용을 교육받으실 수 있습니다. 꼭 내용들을 숙지하시고요. 본 영상도 여러 번 확인하셔서 사고 없이 즐겁게 트랙데이 즐기시고 복귀하실 수 있길 기원합니다. 자, 그러면 영암 서킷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usqvarna Motorcycles.